오늘은 이태원 점보라면이구만. 좋았어. 점보라면의 향이 물씬 풍기는구만. 어? <laughs> 여기 점보라면 하나 주세요. <laughs> 자, 좋았어. 우와, 이거 양 봐. 이야, 와, 이거 살벌하다, 살벌해.
맛있어 보이네.
와, 맛있어 보이는 거하고 다 먹는 거하고 틀리지. 아, 자, 어쨌든 나오 면이 불면은 쉽지가 않아.
준비되면 형이 준비되면 시작하는데
응.
자, 사범님,
바로 바로?
바로 해야지.
사범님. 자, 젓가락 내려놓으시고요.
아, 빨리 해. 아, 이거 라면 불면 더 힘들어.
아니 아직. 아니, 알겠어요, 알겠어요. 젓가락 너무 성인용이잖아.
뭐가? 그래서 뭐 다른 젓가락으로 하자고?
너무 쉽잖아.
어? 너 한 대 맞고 시작할래 지금? 어? 야, 준비를 하더라도 제대로 준비하든가. 너 호주머니에서 뭘 꺼내?
아니, 아니 뭐,
야, 너 장난하냐 지금? 야, 이걸로 어떻게 먹어 이거를?
아, 거기 열어봐요. 형을 위해서 준비했어.
야, 씨. 야, 이거 집혀지지도 않아.
귀엽잖아. 아, 귀엽네. 형 그림 예쁘게, 예쁘게 나오는데.
야, 빨리 하자고.
네, 오케이 오케이.
어.
갑시다. 준비되면 하나, 둘, 셋.
응. 이게 생면이라 이게 쉽지가 않아. 보는 사람들이 이게 뭐 쉬워 보일 것 같은데 지금 아무 말도 안 해. 손 아파. 아, 이걸 왜 이걸 준비했어?
성공해도 오늘 즐거운 마무리, 실패해도 즐거운 마무리.
아, 엄청 뜨거워 이거.
있어, 시간이 여기 있어.
아,
형 실패하면 형 수령제 삭감하는 거.
너 수명 단축시킨다 내가 그러다. 어?
3분 경과.
아, 하지 말라고. 아,
최고 기록이 몇 분이에요?
3분 51초.
3분 51초.
미친놈이야. 그 미친 사람이야 진짜.
거의 다 먹었어.
아, 씨, 뭐야 젓가락 이거. 아, 진짜.
아, 형 그거 말고 젓가락 이걸로 써요.
아, 뜨거.
7분 경과.
야, 김치를 올려줘, 김치를. 아, 늦게 죽겠어.
아, 김치만 더 주세요.
아, 왜 이렇게 느끼하냐 여기.
형 뜨거워요?
엄청 뜨거워 지금. 야, 이 개자식아.
아, 형 좀 식혀주려고. 형 속 조심하시니까. 5분 경과!
아, 진짜 엄청 더워 지금.
네, 중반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아, 죽겠네.
시간은
아유, 난 비계가 더 걱정이야.
아까 비계 먹을 수 있죠?
아, 더워. 야, 에어컨 들어봐, 에어컨.
에어컨 10분 경과.
10분 경과!
엄청 엄청 더워 지금. 와, 와, 더워 죽겠어 지금.
오, 끝났어.
오. 자, 도전 시간 20분 중에 11분 경과.
아, 더워.
와, 곽한구 응원거리에 태도하고 있어 지금. 도전 시간 20분 중에
아, 소화 좀 시켜야지.
싫은 여유.
형, 이거 몇 인분이에요, 거의?
4인분입니다.
4인분.
4인분 도전 시간 20분 중에 12분 경과.
4인분인데 이게 엄청 느끼해. 일본 라면 드신 분은 알겠지만은
아, 형님 입술 장난 아니에요.
이게 지금 엄청 느끼해.
8분 남았습니다. 경준아도 실패했고 송일국도 실패한 점보라면 도전 시간 20분 중에 14분 경과.
13분입니다.
13분 경과.
네.
와, 14분이랬다가 13분이랬다가.
7분 남았습니다.
7분 남았.
야, 근데 나 이거 차슈 이거 나 이거 진짜 엄청 싫어하는데 이거 큰일 났네. 이거 뭘로 만드시는 거예요, 소스? 와.
라면 4개 정도는 20분은 너무 쉬운 것 같아요.
15분 이하로 가죠.
야, 미친놈아. 아, 차슈 진짜.
지금 5분 남았어요. 5분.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대신 먹고 싶다. <laughs> 2분 남았습니다.
아, 차슈. 차슈 때문에 올라와. 아, 죽겠다.
1분 3초 남았습니다.
와, 와, 죽겠다.
시간은 계속 가고 있어요.
1분 남았습니다.
형, 마무리는 이걸로 가죠. 아, 형.
뭘.
45초. 다 삼키는 것까지. 40초 남았습니다.
40. 어우.
38초, 36초, 35초,
빈 그릇 한번 보여줘요.
19분,
아, 진짜.
아, 성공.
19분 3초 만에 성공!
아, 나 차슈 때문에 죽겠어.
성공했습니다. 성공.
아, 똥 마려. 와, 차슈 때문에 죽겠다, 진짜.
나왔습니다. 저 연락을 하나 받았는데 아프리카 BJ 아시죠? 먹방의 대가 벤츠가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밴쯔?
벤츠와의 대결 어떻게 생각하세요?
나는 내 생각에는 안 하고 후회하느니 해보고 후회하는 게 나아. 예, 요즘 잠깐만 좀.
네.
아니, 나 궁금한 게 있어요.
오늘은 주방장님.
차슈 뭘로 만들어요?
돼지 삼겹살
네, 돼지고기는 알아요. 예, 이게 간장에 졸인 향신료는 아닌 것 같아.
간장입니다.
간장이에요?
예.
뭐 조선간장 쓰세요?
아니, 일본 간장, 특유의 간장 국물.
그 역시 와, 간장이 그게 뭐 일본에서 파는 간장을 시판 간장을 쓰시는 거예요? 아니면은 뭐 제조돼 있는 뭐 전통 간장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 전통 간장.
아, 진짜요?
예.
우리나라 입맛에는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렇죠?
아, 그래도 많이 좋아하시는 분 많아요.
아, 그래요?
예.
주방장님 일본 분은 아니시죠?
아, 이거 특이한.
예.
저 동남아 분 아니죠.
아니에요.
실례.
혹시 그 방송에 출연하시는 분이나 뭐 연예인들 중에서 성공하신 분들이 있었나요, 여태까지?
안 계세요.
그럼 제가 최초입니까?
예.
처음.
연예인 1호!
그럼 딱 하나 걸으시죠. 하나 걸어주시죠. 하나 걸어주시죠.
저기 한구 형 성공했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한마디만 해주세요.
아, 예, 기분 좋죠, 뭐.
뭐 소감이 뭐 있어. 작같지. 2만 원 벌 수 있었는데 2만 원 못 벌고.
대단하시네요.
근데 이제 2만 원 못 벌어가지고 지금 다크서클 여기까지 내려왔잖아. 어?
아, 진짜. <laughs> 감사합니다.
예.
예.
비록 도전 시간은 마음에 안 들지만 어쨌든 시작이 반이라고 일단 성공을 했습니다. 네, 저와 함께 음식 먹방을 도전하고 싶으신 분들 지금 미라클 캐스트 구독 누르시고 의견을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와 함께 도전 한번 해보시죠. 푸드 파이터!
좋습니다. 다음 장소로 이어서 형 안 돼.
자, 생방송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도 아, 우리가 다 왔어 이제.
어딘데?
어디 왔을 것 같아? 북적북적 하잖아 지금.
야, 지금 뭐 도로 소리가 나고 지금 뭐냐 이거 지금.
어딜 것 같아?
야, 예상이 돼야 말이지 어떻게 그러냐고.
서울 한복판이긴 해. 사람들 많아.
아, 무슨 명동 이런 데 온 거 아니야 또?
비슷해.
어?
그러면 사람을 하나 투입해줄게. 저기요.
와, 세리머니로 헌혈하면은 멋짐.
뭐 한다고?
헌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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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헌혈,
내가 지금 잘못 들은 거 아니지 지금?
헌혈.
뭘, 야, 혈이 왜 나오냐 여기서 피가?
아, 형, 안돼 벗어봐.
야, 피 뭐야 이게 지금?
아니,
Blood donation.
안돼 벗어봐.
와, 진짜.
헌혈해줘요. 요새 피가 모자라요. 왜 헌혈을 안 한다 그래? 이 덩치에. 이 덩치면 헌혈해야죠.
아,
데리고 가주세요.
야, 여기까지 왔는데 또 안 할 수도 없잖아.
형, 데리고 이렇게 가는 거야 그냥.
예.
데리고 가자.
네, 그럼 정말?
손 잡고.
아니, 나는 무슨 동화 구현하는 데인 줄 알았어.
손.
몽실통통이라도 먹어야지.
자.
어떡하냐.
예.
야, 이거 누가 기획했어?
빨리 가요.
어?
띠. 오늘 헌혈을.
아니, 왜 이렇게 신났어? 어? 나 방금 기름진 거 먹고 왔는데 상관없어요?
네.
아, 좀 상관 있다고 좀 해줘요, 좀 제발.
형. 아, 지금 검사 받는 거니까. 형, 뭐래? 된대?
피가 좋대.
기념품 어떤 거 하시겠어요?
뭐가 났냐?
헌혈 기부권? 저건 뭐예요? 헌혈 기부권?
그 기념품에 준하는 금액을 취약계층으로 우리 헌혈자님 이름으로 기부하시는 거예요.
아, 그럼 저는 이거 하겠습니다.
전혈은 3,500원 상당의 기부라는 걸로
아, 전 이거 하겠습니다. 예.
와, 형, 딴 것도 많은데?
하시겠어요?
뭐 외식 교환권 많은데?
의미 없어, 이런 건 다 집에 있어.
와, 훈훈하네.
물품이가.
마지막 멘트 하나 부탁해.
자, 아무튼 여러분들 미라클 캐스트 구독해주시고, 지금 피가 많이 모자란답니다. 헌혈 꼭 한번 해주시고 앞으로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푸드 파이터! 오늘은 디저트 3구구만. 응? 좋았어. 뭐 이렇게 종류가 많냐? 야, 숟가락 좀 줘봐. 여기 좀 떠먹게 그냥.
숟가락.
야, 이 새끼야. 아이 고급진 데 와가지고 정말 저렴하게 도네. 어, 졸라 달어.
그건 무슨 맛일 것 같아?
야, 이 새끼야, 딱 보면 녹타지.
<laughs>
한국식 영상 편지는 안 써?
그렇네. 형 오늘 결혼기념일인데.
주인공이 영상 편지 안 쓰면 어떡해.
뭔 영상 편지야 나는. 아, 사랑해.